여러분들, 저 많은 생각이 생겼습니다. 매우 많은 생각이요. 저건 뭘까? 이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저, 어, 비밀 공간인가? 어쨌든 이쪽은 뭘까요? 뭔가 한 번 더 클릭하면 될, 응? 뭐야 이거? 아, 설마 이거 더블 점프가 이게 이 더블 점프가 아닌 거야? 아, 난 이거 이 더블 점프인 줄 알고 아 재밌겠다 하면서 가지고 왔는데 정말 나빴네요. 예. 척, 오케이. 뽕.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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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와, 근데 타워 자체는 굉장히 쉽거든요. 막 그렇게 어려운 게 없어. 그냥 해봐야 저거 이 단 점프? 봐봐. 한 칸 튀어나온 회오리도 아니야. 한 칸 튀어나온 한 칸 회오리도 아니야. 그것도 반 칸 튀어나온 수준인데 거의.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점프 점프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쩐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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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케이. 헛, 헛, 오케이. 근데 여기서 월 홉이 나올까? 궁금해져서 이쪽에서 월 홉이 과연 나올까? 나올 것 같진 않아요. 이렇게 쉬운 거에서 월 홉이 뭐야, 어? 음. 근데 솔직히 어렵도 어렵진 않아. 벽홀 같은 것만 아니면 돼. 아니, 근데 벽홀도 쉬워. 어. 저 같은, 어, 잘하는, 아, 뭐, 괜찮아. 어, 벽홀 같은 거 아니야. 어. 벽홀 같은 거 아니야. 고수님들이 만, 평학이네라는, 평학님이 만든 것 같던데. 준부님이랑, 유기사님이랑. 음. 근데 왜 이렇게 쉽게 만들어졌지? 그분들이 만드는 건 대부분 난이도가 쉬운 편이 아니던데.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오, 좀 무서웠다, 순간. 떨어지는 줄 알고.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한 칸 나온, 두 칸, 아니, 두 칸도 쉽거든요? 이렇게. 아주 좋아요. 야, 이거 이렇게 짧게. 어, 오케이. 아, 이거 위에서 보니까 좀 어렵, 와, 이거 뭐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가? 오. 어려울 것 같지만 쉽습니다. 오, 이건 돌아가는 거. 오, 이거는 일자선. 오, 아, 오케이. 어, 아직까지는 쉽거든요, 매우. 핑꾸, 핑꾸, 핑꾸가 나왔어요. 핑꾸, 핑꾸. 좋아요. 오케이. 보자, 보자. 핫.
옷, 옷, 오, 뭐야. 이거 그거 같다. 그, 이거 깨면 오롭 모시기. 이거 깨면 오롭 좀 하는 타워였나? 어쨌든 그거 비슷하다. 나오, 나오는 난이도가. 뭐, 같은 분들이 만드신 거니까. 음. 뽕, 뽕! 아, 오케이! 오! 판단 좋았다. 오케이. 오, 오케이! 오. 밑바닥으로 내려가 버릴 뻔했다잉. 타워가 엄청 짧네? 응. 오, 데미지 좀 받았고. 뭐야, 이거? 아, 위로 회오리 점프. 파란색 더블 점프, 슈퍼 점프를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오, 엄청 높이 갈 수 있네? 호잇! 오, 오케이. 이렇게, 오. 와, 기믹이다. 떨어지면 여기로 텔레포트 된다고? 오, 사실상 미, 미니 치킨 포인트네? 이렇게! 아! 이렇게! 또! 하나, 둘, 셋! 오! 완전 기믹. 허탓! 오, 음. 감탄밖에 안 나오는데? 너무 잘 만드셨. 아, 이것도 그, 가지는 거죠? 저거 맨 아래 뭐냐? 헛, 헛, 쭌! 오, 갑자기 작아져. 오케이. 뭐, 이 타워는 자체적으로 쉽네? 오, 오케이. 오케이. 막, 근데 설마 막 마지막부터 갑자기 막 난이도가 확 올라가 버리는. 오케이. 오잇, 오케이. 도잇, 오케이. 도잇 해주고, 막 화살표가 있어가지고, 안 해줘도 될 것 같아요, 제작자님. 평왕님. 어, 또, 또 이건 뭐야? 어, 이것도 겁나 재밌어. 아니, 근데, 간단한 뉴비분들도 점프만 할 줄 알면 할 수 있을 것 같은. 헛, 헛, 오. 아, 안 어렵네요. 아, 이렇게. 오, 오케이. 이쪽은 많이 해봤죠? 오! 떨어지는 줄, 떨어지는 줄, 떨어지는 줄. 오 초 동안 버티세요. 아, 아, 그냥 광클만 하면 되겠지. 오케이. 헛, 헛, 촛, 촛, 오케이. 헛, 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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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오! 그래도 아래 가림판 해가지고 딱히 그렇게 무섭진 않았. 으흠. 헛! 오케이. 왼쪽, 오른쪽 반복도 뭐야, 슈퍼점프? 숏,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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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오케이. 오, 오, 칸회오리. 오, 오, 잠깐, 잠깐, 잠깐.
응? 에? 오, 오케이. 오, 아, 오케이. 미쳤다. 지그재기로 하면서 점프? 아, 설마. 와, 이걸 가능해? 오, 나 좀 치는 듯? 이건 뭐야? 이렇게, 어, 이렇게, 응? Easy, easy, easy. 앞으로 쭉 가고, 점프 연타. 하다다다다다다다. 오! 끝나는 부분이. 이거 어떻게 가야 돼? 훗! 이렇게. 좋다! 이렇게. 훗! 차. 오케이. 오케이, 마이 구간. 헛다! 오케이, 오케이. 음, 너무 쉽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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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이건 뭐야?